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2장입니다. 9월 12일 느헤미야 2장의 날인데 2장은 20절까지 조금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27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찾으신 줄 알고 1절부터 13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2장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3차 포로 귀환을 한 내용을 담은 그런 성경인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번에 걸쳐서 포로에서 귀환하게 되는데 1차 포로는 BC 538년 스룹바벨과 함께 약 5만 명의 사람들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포로에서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을 우여곡절 끝에 짓게 되고 그로부터 약 20년 뒤에 2차 포로에서 귀환하게 되는데 2차 포로로 귀환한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에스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그들이 율법을 잘 지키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에스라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약 2,000명이 되는 사람들과 함께 2차 포로에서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율법을 잘 가르치는 일이 있고 그로부터 13년 정도 뒤에 3차 포로 귀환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3차 포로는 왜 일어났는가라고 할 때 그것은 다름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왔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성전은 잘 지어졌지만 그 성벽이 완전히 회파되고 또 소화되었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안타까운 나머지 그것을 다시 돌아가서 성벽을 완전히 재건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히 살게 될 그런 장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3차 포로 귀환하게 되고 성벽을 완전하게 건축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은 내용이 느헤미야인 것입니다. 그 내용 중에서 오늘 살펴볼 내용은 2장인데 1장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라고 할 때 바사에 사는 아주 신임을 받는 왕의 신임을 받아서 수를 맡은 그런 관원인 느헤미야가 성벽이 회파되었다라는, 예루살렘의 성벽이 회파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너무 걱정 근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안타까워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1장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2장인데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근심하였던 그 내용들이 또 하나님께서 성벽을 건축할 수 있도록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느헤미야가 자신이 섬기는 왕에게 부탁하여서 요청을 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내용이 2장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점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1절 보시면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랬습니다. 술 맡은 관원, 술을 따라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 하인, 그 역할을 하는 관원은 왕에게 아주 신임을 받는 것입니다. 왕에게 술을 따른다, 음식을 대접한다, 왕의 음해를 가지고 술이나 음식에 독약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른 사람은 가장 신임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친밀한 관계에 있는데 왕이 그 신하를 보자 평소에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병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충분히 알고 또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병이 걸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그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느헤미야에게 묻는 것입니다. 너 병도 걸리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냐? 무슨 걱정이 있길래 그렇게 얼굴에 근심 걱정을 가지고 있는 표정을 하고 있느냐? 묻는 것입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이렇게 대답하게 됩니다. 3절 보시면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라고 묻습니다. 다 대답을 하게 됩니다. 내 고향, 그 고향에 있는 성문이 불타고 또 황폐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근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왕은 4절에 내가 그러면 무엇을 하기로 원하느냐? 라고 말하자 느헤미야는 하나님 함께 묵도하면서 자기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을 왕에게 가감없이 이렇게 전달하게 됩니다. 5절 보시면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라고 합니다. 이 유다 땅에 있는 성문이 불탄 것이 너무나 안타까우니 나를 보내어서 온전히 건축하게 해달라고 왕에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 요청에 따라서 아닥사스다 왕, 그 왕은 그 부탁을 거절하지 않고 네가 돌아가게 되면, 네가 가게 되면 얼마나 걸리는지 또 언제 돌아오는지 그런 것들을 묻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한을 정하고 느헤미야가 다녀올 수 있도록 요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냥 갔다 오는 것, 언제까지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곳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까지 함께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절 보시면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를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라고 말하면서 내가 그곳에 가서 그냥 관광하러 간 것 아니고 그냥 살피려 가는 것이 아니고 성벽을 온전히 건축하게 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들어갈 재목들, 들보, 그 모든 것들을 다 주도록 조서를 내려달라 이렇게 요청하게 됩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그 조서를 다 써주고 또 그가 가는 데 필요한 모든 조건과 또 필요한 재목들을 다 주어서 그가 다시 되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실들이 내가 그에게 신임을 잘 받아서 그에게 말을 잘하여서 이렇게 됐다라기보다는 8절 말미에 보시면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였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말을 잘했기 때문에 평소에 잘 대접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왕이 그렇게 허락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는 많은 걱정과 근심 가운데 있었지만 아닥사스다의 왕을 마음에 주장하셔서 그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또 그가 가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들도 있었지만 조서를 통해서 평안히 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장하셔서 선한 손이 이끌어 주셔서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그 뒤에 내용도 많이 있는데 간단하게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하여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왔다, 내가 우리 성벽을 건축하자 이렇게 먼저 말하기 전에 정말 그 소문이 진짜인지 밤에 홀로 모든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정말 성문이 어떻게 되는지, 성벽이 어떻게 처참하게 무너졌는지 모든 것을 다 살펴보고 이제 방백들에게 나아가서 백성들을 모아서 이것들이 우리는 무너진 채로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의 성벽들을, 하나님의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성벽들을 다시 건축하여서 수치를 당하지 말자라고 강력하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내가 왔으니 이 모든 일들을 잘 할 수 있도록 독려할 뿐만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와서 성문들을 다 살펴보고 백성들에게 그 건축하는 일을 다시 힘쓰자고 독촉할 때에 편안한 일, 또 즐거운 일, 기쁜 일, 일들은 이런 일들만 있었는가? 그렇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는가? 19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절 보시면 이렇게 독려할 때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일하겠다고 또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먼 길을 떠나서 이 자리에 왔는데 또 백성들과 함께 성벽 건축하는 일 잘 감당하자고 이렇게 외치는데 주변 사람들, 산발랏과 도비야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지금 그것 성벽 짓고 왕 배반하려고 하느냐? 비웃고 조롱하고 무시하고 또 공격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려고 할 때 쉽고 편하고 잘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 또 많은 핍박과 탄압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느헤미야는 낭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백성들에게 더욱더 힘을 내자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20절을 보시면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라고 하면서 아무리 비웃고 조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할 것이니 우리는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일들을 감당하자. 그리고 너에게는 아무런 기업이 없다라고 하면서 더욱더 담대하게 그 일들을 해나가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느헤미야 2장에 담겨 있는데 이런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을 다음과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느헤미야가 왜 걱정하고 근심하였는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술 관원인데 그 내용이 무엇인가? 술을 열심히 짓는 아주 뛰어난 사람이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용에서도 마찬가지로 술 관원이다라는 것은 왕의 아주 큰 신임을 받고 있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으며 그 지역에 살 때 아무런 걱정 근심 없이 그냥 편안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향의 지역인 그 예루살렘의 성벽이 또 성문이 회폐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즐거워하지 않고 근심하고 걱정하며 수심 가득한 모습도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또 이 땅에서 어떤 것을 더 이루어낼까? 땅의 것을 가지고 근심 걱정하는 모습은 아닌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성도들에게 도전하는 것은 너가 무엇 때문에 수심을 가득하고 걱정하고 있느냐? 이 땅의 것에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가 올바로 서느냐, 그것에 더욱더 근심하고 걱정하며 너의 발걸음을 옮기며 또 수고와 헌신을 해야 될 것을 도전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밑에서 편안하고 즐겁고 안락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삶을 살기보다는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발걸음을 통하여서 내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공동체가 더욱더 든든히 서기를 위해서 그 발걸음을 옮기고 헌신과 수고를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의 도전을 받아 이 땅의 것, 또 나의 즐거움, 나의 평안, 나의 기쁨만을 가지고 걱정, 근심하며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가 이 땅에 올바로 서고 있는지, 내가 섬기는 그 교회 공동체가 정말 올바로 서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면서 그것이 잘 되고 있지 않을 때 안타까워하며 근심하며 걱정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내 힘을 통하여서 내가 할 수 있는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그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가 올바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도전을 드리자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마음 가운데 헌신과 숭고를 할 때 모든 일들이 평탄하고 즐겁고 잘 되는가? 그렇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 때 사탄이, 마귀가 또 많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다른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핍박하고 무시하는 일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인 것입니다. 그러할 때 낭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이런 것도조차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교만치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다 이해할 수 없는 섭리 방편이라는 것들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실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내 형통하게 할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다양한 비웃음과 조롱, 무시와 핍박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더욱더 또 올바르게 세우고 굳건하게 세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마음과 이런 다짐 속으로 오늘 하루 남은 한평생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느헤미야가 왕에게 청원하여 예루살렘에 도착한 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는 어떤 것에 관심이 있고 근심하며 발걸음을 옮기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내 기쁨과 즐거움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한 마음과 발걸음 그리고 헌신과 수고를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어려움과 비웃음과 조롱이 있다고 할지라도 너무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잘 감당하며 그 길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9월은 장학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배우고 익히는 것을 더욱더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성도인 교회 학교를 놓고 더욱더 기도하는 한 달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가족의 전도의 신앙을 놓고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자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싸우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